한옥을 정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눈에 띄는 구성 요소는 큰 지붕과 이를 받치는 기둥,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공포이다. 우리 선조들은 한옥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이 구성 요소들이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미적인 효과를 드러내도록 노력하였다. 선조들은 건축물의 재료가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아름답다고 여겼다. 따라서 나무의 위아래를 뒤집지 않음으로써 나무의 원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였다. 기둥의 굵기는 집의 인상을 결정하기도 하는데, 기둥은 굵기가 일정한 통형 기둥과 높이에 따라 굵기가 다른 흘림 기둥으로 나눌 수 있다. 통형 기둥은 착시현상으로 인해 중앙이 좁아 보이는데, 흘림 기둥은 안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어 대부분의 한옥은 흘림 기둥으로 만들어졌다. 흘림 기둥은 기둥의 맨 윗부분인 기둥머리가 가장 가늘고 맨 밑부분인 기둥뿌리가 가장 굵은 민흘림 기둥과 기둥 중앙부가 가장 굵고 위아래로 갈수록 굵기가 줄어드는 배흘림 기둥으로 나눌 수 있다. 한편 여러 기둥을 같은 높이로 나란히 세우면 바깥쪽 기둥이 중앙 기둥보다 짧아 보여 건물의 양끝이 처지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다. 이 때문에 측면으로 갈수록 기둥을 높게 설치하는데 이를 귀솟음이라고 한다. 귀솟음은 지붕이 상승하는 느낌을 주어 지붕이 주는 무거운 인상을 경감시킬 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측면에서도 일정한 역할을 한다. 모서리에 있는 기둥인 귀 기둥은 다른 기둥에 비해 하중을 많이 받기 때문에 침하할 수 있는데, 귀솟음을 통해 이러한 침하가 발생하더라도 귀 기둥이 다른 기둥과 비슷한 높이를 유지할 수 있다. 한편 여러 기둥을 평행하게 세우면 정면에서 봤을 때 기둥 머리들이 바깥을 향해 벌어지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어 기둥 머리를 중앙을 향해 조금 기울인다. 이를 안쏠림이라고 하는데, 안쏠림은 시각적인 안정감을 준다. 한편 조선시대에는 궁궐 밖에서 한옥을 지을 때 기둥의 높이가 궁궐의 기둥보다 높아서는 안 된다는 제한이 있었는데, 이는 그만큼 기둥의 높이가 건물 또는 주인의 권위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음을 나타낸다.
한옥에서 가장 큰 구성 요소인 지붕도 한옥의 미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다. 선조들은 큰 지붕이 집 전체를 짓누르는 듯한 인상을 주는 것을 경계하여 기와 지붕의 처마를 정면에서 볼 때 측면으로 갈수록 점차 높게 만들었다. 그림 일처럼 처마의 끝부분이 높아지는 곡선 형태를 조로라고 하는데, 조로는 지붕이 상승하는 듯한 인상을 주어 지붕을 가볍게 보이게 한다. 이러한 조로의 효과는 귀솟음과 어우러짐으로써 더 극대화된다. 하지만 모든 지붕의 형태가 동일했던 것은 아니다. 선조들은 건물의 위치, 크기 등에 따라 지붕의 곡선에 휘어진 정도를 조금씩 다르게 만들었다. 지붕의 뼈대를 이루는 나무를 서까래라고 하는데, 서까래 전체를 같은 굵기로 만들면 건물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가까운 서까래의 끝부분이 크고 무겁게 보인다. 이러한 느낌을 해소하기 위해 그림 일처럼 처마 아랫부분에 있는 서까래의 아랫면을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지게 깎기도 하는데, 이를 훌치기라고 한다. 하지만 선조들이 지붕을 만들 때 가벼운 인상을 주는 것에만 초점을 맞춘 것은 아니다. 선조들은 주변 산세와 지형을 고려하여 지붕선을 결정함으로써 지붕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도록 하였다. 한옥의 지붕에서 외벽 밖으로 나온 부분인 처마를 제대로 지지하지 않으면 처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그림 이와 같이 처마를 지지하는 목재를 받치기 위해서 목재를 덧대는데 이를 공포라고 한다. 공포의 배열 방식에 따라 한옥의 유형을 구분하기도 하는데, 공포를 기둥 위에만 배열한 것을 주심포식이라고 하고 기둥 사이에도 배열한 것을 다포식이라고 한다. 두 형식을 사용한 대표적인 건축물로 각각 봉정사 극락전과 경복궁 근정전이 있다. 기둥 위에 올라간 공포를 주상포라고 하고 기둥 사이에 놓인 공포를 간포라고 하는데 둘은 모양이 같다. 주심포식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공포의 배열 방식으로서 일반적으로 다포식보다 공포의 수가 적어 간결한 느낌을 주고, 다포식은 공포가 많아 화려한 느낌을 준다.
다포식은 주심포식에 비해 지붕의 하중을 더 고르게 분산할 수 있어 궁궐이나 사찰과 같은 큰 건물에 많이 사용되었다. 한편 건물의 규모가 커질수록 지붕도 위아래로 커지지만 하나의 나무로 만드는 기둥은 이에 비례하여 높게 만들기가 힘들다. 이 때문에 기둥과 지붕의 높이 비례가 깨질 수 있는데, 공포가 지붕과 기둥 사이에서 일정한 높이를 차지함으로써 부족한 기둥의 높이를 보완한다. 즉, 공포는 처마의 지지를 도와 처마를 길게 만드는 데 기여함으로써 건물을 수평적으로 확장하고 기둥의 높이를 보완하여 건물을 수직적으로 확장함으로써 건물이 웅장한 느낌을 주게 하는 동시에 비례의 아름다움도 획득할 수 있게 한다. 한옥의 지붕과 기둥, 공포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지속적으로 변화하였다. 시대에 따라 주로 사용되는 지붕의 모양과 처마의 곡선이 변화하였고, 조선 후기에는 배흘림 기둥의 사용이 줄어들고 민흘림 기둥이 주로 사용되었으며, 고려시대에 주로 사용되던 주심포식이 조선시대에는 다포식으로 대체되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한 연구는 한옥 구조의 변화를 살펴볼 수 있을 뿐 아니라 당대의 미의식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